책 체육과 크로스핏 채널 브로훈입니다.
Never give in. Never, never, never.
오늘 이야기해볼 내용은 이천이십 년 크로스핏 게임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제 다가올 주말에 오프라인으로 이천이십 년 크로스핏 게임즈 파이널 스테이지가 시작이 됩니다. 지난 온라인 대회에서 총 남녀 다섯 명씩 열 명의 선수가 파이널 스테이지에 진출을 했는데요. 이 파이널 스테이지는 크로스핏 게임즈의 시작 랜치라는 곳에서 진행이 됩니다. 총 삼 일간 진행이 되는데 몇 개의 이벤트로 진행이 되는지는 아직 정확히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첫날 두 개의 이벤트는 이미 공개가 됐습니다. 그건 바로 corn sack 스프린트와 크로스핏 토탈입니다. 먼저 corn sack 스프린트가 첫 번째 이벤트가 될 것 같은데요. corn sack이라는 거는 곡식을 담는 자루를 이야기합니다. 우리나라로 표현을 하면 쌀포대, 쌀포대. 쌀포대를 짊어지고 uphill 스프린트를 하는 겁니다. 언덕을 뛰어서 올라가는 거죠. 총 삼백이십 미터의 언덕을 뛰어서 올라가는데 제한 시간은 팔 분입니다. 어떻게 보면 거리랑 시간만 봤을 때는 음 뭐 뭐지? 너무 쉬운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여기에 이제 corn sack, 쌀포대, 곡식 포대를 하나 짊어지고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이벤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이미 크로스핏 게임즈 유튜브에서 테스트 영상을 공개를 했습니다. 테스트한 선수들도 크로스핏 게임즈에 나갈 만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한 선수가 삼 분 삼십사 초 정도가 걸렸어요. 근데 이게 삼백이십 미터라고 하는데 영상을 보니까 더 길고 더 어렵게 느껴지더라고요. 진짜 이거는 스프린트라고 할 수 있나? 할 정도로 힘든 버전이었습니다. 그리고 corn sack 무게는 여자 삼십 파운드, 남자 오십 파운드로 여자는 십오 킬로그램, 남자는 이십 킬로그램에 해당하는 무게이기 때문에 정말 쉽지 않은 이벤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head judge인 보즈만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이벤트는 정말 순수한 기능성을 테스트하는 그런 이벤트가 될 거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우리가 기능성 운동, 기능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좀 어렵게 접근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정말 쉽게 이야기를 하면 우리가 일상에서 사용되는 체력 요소 그리고 움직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도 보즈만이 이야기한 그 내용에 대해서 전적으로 공감을 하고 선수들의 퍼포먼스가 정말 기대되는 그런 짧은 이벤트가 될 것 같습니다. 선수들은 제가 생각했을 때 진짜 어, 테스트 영상에서 봤었던 것처럼 삼 분대, 삼 분대에 들어가 있지만 또 이제 경쟁이라는 요소가 또 들어가기 때문에 더 짧고 강한 운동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도 기회가 되면 이걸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체크! 그리고 두 번째 이벤트는 크로스핏 토탈입니다. 크로스핏을 어느 기간 정도 해보신 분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이벤트입니다. 크로스핏 토탈은 크로스핏에서 삼 대 운동이라고 불리는 운동의 원 알엠을 측정하는 운동입니다. 우리가 삼 대 운동하면 뭐가 있죠? 백 스쿼트, 그리고 벤치프레스, 데드리프트가 있습니다. 우리가 크로스핏에서 이야기하는 삼 대 운동은 백 스쿼트, shoulder press, 그리고 데드리프트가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벤치프레스 대신에 일반 프레스, 숄더 프레스가 들어가는데 이 이벤트 같은 경우에 이천십팔 년도 크로스핏 게임즈에서 이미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크로스핏 게임즈 유튜브에 보면 지난 이천십팔 년도 대회 영상이 올라와 있는데 정말 또 기대가 됩니다. 우리가 보통 원 알엠, 우리가 삼 대 운동을 측정한다고 하면 시간 제한을 두질 않습니다. 그런데 크로스핏 게임즈는 대회이기 때문에 제한 시간을 둬요. 이천십팔 년도 게임즈에서는 총 십이 분의 시간을 줬습니다. 그래서 각 동작당 사 분의 시간이 주어졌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제한 시간을 두면 정말 어렵습니다. 물론 워밍업은 충분히 된 상태로 이벤트가 진행이 되는데 백 스쿼트를 사 분, 숄더 프레스를 사 분, 그리고 데드리프트를 사 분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러면 도전할 수 있는 횟수가 몇 번 안 된다는 거예요. 굉장히 무거운 원 알엠을 측정을 하는데 사 분이라는 시간. 물론 한 번에 본인의 피알, 피알에 가까운 무게, 본인의 최대 무게를 들면 좋지만 사실 대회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선수들이 취하는 방법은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도전을 해요. 첫 번째로 확실하게 들 수 있는 무게, 그 다음에 본인의 피알에 해당하는 무게, 그 다음에는 더 신기록, 이런 식으로 도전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실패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정말 이벤트를 망칠 수도 있는, 정말 본인의 무게를 생각해서 현명하게 도전을 해야 되고 현명하게 무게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대다수의 선수들이 이천십팔 년도 크로스핏 게임즈에서 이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연도에 과연 이 선수들이 얼마나 성장을 했고 이번 연도 대회에서는 얼마나 많은 무게를 들지 또 기대가 되는데요. 우선 맷 프레저는 십팔 년도 당시에 천이백십오 파운드로 팔 등을 했었고, 노아 울슨 같은 경우에는 천백구십 파운드로 십일 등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티아는 팔백칠십오 파운드로 일 위를 했었고, 브룩 웰스는 팔백칠십 파운드로 이 등을 했었습니다. 카리 피어스 팔백 파운드, 캐트린 데이비스 더러 칠백오 파운드를 들어올렸었죠. 과연 이 선수들이 이번 이천이십 년도 크로스핏 게임즈에서는 크로스핏 토탈을 얼마나 들 것인가? 그리고 새로운 선수들, 정말 기대를 받고 있는 루키 선수들도 얼마만큼 무게를 많이 들 수 있을까 정말 궁금해집니다. 이제 크로스핏 게임즈 대회 일정이 얼마 남지 않았고 요번 주에 또 다른 이벤트를 발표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당일날 또는 전날에 발표를 할 수도 있겠죠. 정말 일주일이 기다려집니다. 정말 세계적인 선수들의 퍼포먼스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